증여를 받았는데 제가 듣기로는 2013년도에 시댁에서 이제 증여를 해주신 거죠, 맞죠? 자, 해주셨는데 일단은 상가주택이라고 했을 때 저는 그걸 여쭤볼 수밖에 없는 게 거기서 지금 현재 거주하시는 게 아니고 거의 대부분 이제 1층은 상가고 뭐 2, 3층은 뭐 이렇게 주거로 해가지고 그 월세나 전세를 주고 계신 상황일 건데 여기 관련돼서 수익률이 중요하잖아요.
네.
이 상가주택은요.
그렇죠. 네.
요 관련된 이야기를 저도 좀 이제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저희가 그 건물이 30년 된 진짜 오래된 건물이거든요.
30년. 네.
네네, 30년 된 건물이고, 예, 저희 아버님이 1층짜리부터 해서 시작하셔서 이렇게 올리신, 네, 사실 엄청 소중한 건물이긴 한데, 거기가 되게 시골이라서 아까 읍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충북에 있는 읍에 있는 읍내에 있는 상가주택이거든요.
읍내. 네네.
그리고 네, 워낙 좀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지금 공실도 좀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약간 특수관계로 그게 얽혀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세나 이런 건 저희가 하나도 안 받고 명의만 저희 주시고 아버님이 세를 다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실제 소득이 저희한테서는 발생을 안 하는.
아.
네.
그러면 아버님이 명의분산용으로 혹시나 뭐 세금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러신 건가요?
네. 아, 네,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버님이 이제 연세가 있으시고 하니까 정리를 미리 해주셨어요.
네네. 네.
네, 형제 간에 그런 문제나 이런 게 생길까 봐.
아, 아, 뭐 증여를 먼저 해주시고 지금 내가 좀 예를 들어서 뭐 살아 있는 동안에는 내가 그거를 좀 이용하겠다, 그 돈을 내가 나중에 이제 뭐 이제 떠나가게 되면 그때 알아서 자식들이 해라, 그런 의미네요, 맞죠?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네. 맞아요. 네, 공시지가가 매년 오르니까 그냥 적당한 시점에서 먼저 땅 먼저 넘겨주셨고, 그 다음에 그 건물분은 저희가 최근에 받은 거고, 네, 그 전까지 이제 땅만 저희가 미리 받아서 증여세 내고, 땅이랑 건물이랑 다 합치면 1억 2천 정도의 총 증여세를 납부를 하게 된 상황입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우리가 1주택이란 말이죠. 요거 때문에 저는.
네, 맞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진짜 머리가 아팠는데요. 그래서 주택을 없애는 방법도 엄청 좀 고민을 했었고, 그랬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주택을 용도 변경해서.
상가로 한다는 얘기죠.
네네네네.
용도 변경으로.
예, 예, 예. 그렇게도 할까 또 고민을 했었고, 그리고 그게 작년 21년 4월까지 공시지가 1억 미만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게요? 다시 한번.
상가주택이, 그 주택에 관련된 공시지가가 1억이 안 됐었어요.
네. 그래요? 아.
예, 그래서 서울 아파트를 빨리 살려고 제가 엄청 마음이 급했었거든요.
음,
예, 그러면은 1.1%로 둘 다 세팅이 가능하고 천천히 팔아도 되고 이런 상황이었었는데, 근데 이제 이게 이 건물이 언제 팔릴지가 모르니까 이걸 파는 게 사실은 엄청 고난이도의 영역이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너무 공부도 안 돼 있고 잘 모르니까 신랑한테 그냥 맡겼어요. 여보가 이건 알아서 해. 난 모르겠어.
그렇죠.
예, 네네, 맞아요.
아버님이 주신 거니까 당신이
이걸 제가 예, 어떻게 하기도 애매하고, 예, 그렇게 하면서,
아까도 이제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부모님이 무언가 자식들한테 주시는 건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맞습니다.
너무너무 좋잖아요.
네, 감사하죠.
왜냐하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다 해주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나도 내 노후 준비가 안 되는 걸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자식들을, 근데도 본인이 이렇게 나중에 미리미리 이제 자식들을 위해서 증여를 해주신다는 건 너무 감사한데, 저는 이제 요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추후에 이제 내가 서울로 이제 다시 내 집 마련해서 가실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저는 이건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 이유가 뭐냐면 상가주택 관련돼 가지고는 내가 특별하게 여기 근처에서 관리가 안 된다면, 특히 또 여기가 대도시가 아니란 말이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여기 지금 보유한 곳이 땅값도 저렴하고 상가주택이라는 것은 거주로서는 위에 좀 되겠지만 1층 상가에서 과연 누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임대인 거죠. 임대. 그러니까 여기 장사하실 분 입장에서 누가 과연 여기에 좋은 비싼 인테리어를 하거나 자기가 돈 많이 들여서 또 좋은 비싼 월세를 들여가지고 그게 남는 이 사람이 남아야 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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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한계가. 네, 음. 네, 맞아요. 제 고민도 네, 그 부분입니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이런 상가주택이 대구에 예를 들어서 이런 위치에 있다. 만약에 좋은 위치에 있다면 전혀 걱정할 일이 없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너도 나도 들어오셔가지고 장사하시려고 인테리어 알아서 하시니까 거기는 관련 뭐 그런 게 없는데, 이게 여기서 저는 정말 이게 부모님하고 협의를 해야 될 게, 지금으로서는 이제 왜냐하면 이게 부모님이 뭐 이렇게 저희가 좀 저 유튜브 상이기 때문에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 네,
25년도에 3년 뒤에 서울로 가실 계획인데 부모님이 예를 들어서 많이 남진 않겠지만 세를 이제 쓰신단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거기서 나오는 세를.
네,
근데 부모님이 나중에 이제 돌아가시면, 나중에 일이겠지만 돌아가실 때 그때 내가 그거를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에 있는 월세나 이런 거를 내가 남편분과 이제 우리 가정에 온전히 취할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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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내 것도 아니고 시부모님 것도 아니고 이게 뭔가 이제 애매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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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너무 좋긴 좋은데, 왜냐하면 이게 이것 때문에 아까도 말씀하신 대로 취득세 문제에서 나중에, 네, 세금적 문제에서 네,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세금적인 부분이 꼬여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남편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지금 도핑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요거 한번 두 분이 의견이 다르다니까 요걸 한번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네, 저는 제가 상가나 이런 거 관련해서 공부를 사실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약간 신랑한테 제가 맡겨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서 신랑은 이제 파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한 상태인데 이걸 뭐 당장 팔리는 것도 아니고 급하게 팔 수도 없고 아버님 문제도 약간 걸려있고 하니 천천히 정리하자. 이제 그렇게 한 상황이고 저는 이걸가 정리가 돼야 다음 스텝을 또 갈 수가 있으니까 정리를 해달라. 그래서 의견 합의를 어느 정도 봐서 그러면 본인이 정리를 하겠다.
네.
예, 그렇게까지 지금 합의가 된 상태거든요.
음.
근데 제가 약간 좀 잘못했던 게, 네 일이니까 네가 해. 약간 이런 식으로 제가 했었어요. 건물 매도를 네가 알아서 해. 약간 신랑한테. 근데 제가 생각해보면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잘못했더라고요. 저도 더 적극적으로 같이 공부할 수도 있는 거고, 같이 이제 건물에 관련된 거를 뭐 제가 더 적극적으로 제가 좀 더 여유 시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였는데, 약간 남의 일처럼 내가 또 미뤘었구나 하는 부분에서 약간 그렇고, 그리고 만약에 정말 어떤 전 데드라인 정해놓고 요 시간까지는 반드시 팔고 정말 최선의 노력을 해서 다 팔아보고 안 되면 진주를 정리해서 다시 세팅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스텝을 밟고 싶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신랑은 어쨌든 상가주택을 파는 게 먼저다. 그 다음에 나머지 스텝이다 하는 데서 약간 의견 차이가 있고, 저는 이제 최악의 경우 안 팔리면 그냥 다주택자 길을 가겠다.
음. 먼저 그냥 있는 상태에서 그냥 다른 건 내가 투자를 하자.
네네네네. 네네. 그런 부분도, 예, 그거를 엄청 제가 많이 고민했었어요.
다주택자로. 음.
예, 1년 정도 공부하면서 제가 진짜 열심히 임상 다니고 공부 열심히 했거든요.
아버님이 넘겨는 주셨지만 매도 관련돼 가지고도 뭔가 우리가 하겠다라고 뭔가 뭐 전달된 의견이 있는 건지 아버님께.
맞습니다. 네, 있었죠. 그래서 정말 한바탕 난리가 <laughs> 났었고요.
아, 저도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예상되시죠? 네, 네, 예상되시는 대로 한바탕 난리가 났었고, 그런데 이제 이게 잘 안 팔리는 걸 아니까 아버님도 그래, 너네 어디에 하는 대로 해봐라.
예상이.
뭐, 이렇게 약간 협조도 안 하시고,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완전 엄청 격렬하게 반대하셨는데, 그게 뭐 팔리겠니? 이렇게 하면서 그런 상황이고, 저희도 약간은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팔리겠어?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마음 좀 바꿔 먹었거든요.
음,
아, 꼭 팔아야겠다.
음,
예, 이게 제가 뭐 서울에 실거주 집을 사든 사지 않든 이걸 팔아야 내가 뭔가 다음 행보가 가능하겠구나 하는 거에 대해서 예, 조금 더 와닿았고, 그리고 뭐 아버님 월세 받으시는 거를 저희가 그냥 용돈으로 보전을 해드리더라도 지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이제 금리도 오르고 있고 주택수에 결국 이게 포함되니까 말씀하신 대로 매도를 할 수 있는 어떤 수요층이 아주 좀 작은, 예, 매도가 좀 어려운 좀 고난이더라고 어떤 부분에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런 대구나 뭐 일반 큰 대도시에서도 위치가 안 좋은 상가주택, 특히 오래된 건물들은 거의 쉽게 말씀드리면 위에 있는 건물 가치는 거의 제로로 봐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냥 단순한 이제 땅값이죠. 땅. 그 땅의 위치가 입지가 얼마나 좋으냐.
맞습니다. 네.
거의 그것밖에 가치가 없을 것 같고 30년 이상 됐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부모님 입장에서도 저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게 부모님 입장에서는 미리 내가 증여를 해 주었는데 아예 그러니까 이 부모님 입장에서 딱 건물을 증여를 해주고 나서 거기에 나오는 세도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고 했었으면 이렇게 갈등이 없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넘겨는 드렸는데 거기서 나오는 월세나 이런 거는 내가 조금 그래도 조금 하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니 너희가 내가 너희한테 주긴 줬는데 거기 나오는 월세 이런 거 좀 나오는데 그거 뭐 갑자기 팔아버리면 나한테 돌아올 게 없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서운하실 수도 있는 거죠. 내가 진짜 이 상황이라면 만약에 이제 남편분하고 내가 이제 일단은 매도하는 거는 만약에 뭐 협의가 됐다 하면 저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합의가 됐다. 네. 네.
지금 뭐 현실적으로 힘들겠죠. 지금 왜냐면 두 분 다 일도 하셔야 되고 애들도 케어해야 되는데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저는 여기 가셔가지고 특히 이 주변에 있는 부동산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특히 상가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에 가셔가지고 지금 이거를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 매도를 할 계획까지는 있는데 그냥 땅을 보고, 왜냐하면 땅만 보고 어떤 분은 신축하실 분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 네.
예를 들어서 이걸 허물고 만약 위치가 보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위에 있는 건물 가치는 거의 제로거든요.
그렇죠. 네, 네.
30년 됐기 때문에 밑에 있는 땅만 보고 허물고 새로 신축하실 분이 혹시라도 있는지, 왜냐하면 그 부동산에서는 이 주택이 매물로 나와 있는지 안 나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뭐 그런 쪽에 있는 부동산을 그 주변에 있는, 왜냐하면 읍내기 때문에 부동산이 많이 없을 거예요, 주변에 그 동네.
네, 맞아요. 네.
그럼 거기 일일이 가셔가지고 인데 증여를 받은 건물이 있는데 혹시라도 여기 땅을 새로 이렇게 사셔가지고 신축하실 분이 있느냐, 또는 이거 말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택으로 매도하는 것이 아니고 상가로 용도 변경해서 막 하는 절차가 어렵긴 하지만 있긴 있잖아요, 그런 방법이.
음, 음, 음. 네네, 맞아요. 네.
혹시라도 그런 수요가 있는지를 먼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아, 수요가 먼저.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살 사람이 있느냐는 거죠.
음,
내가 팔겠다는 그 의미가 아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파트와 다르게 이제 상가주택, 원룸, 다가구, 특히 이런 쪽의 건물 쪽으로는 아파트보다 당연히 수요가 더 적죠.
음, 네.
왜냐하면 아파트는 이제 가족 단위나 누구나 다 살고 싶어하고 투자로서 가치가 있고 다 생각하지만, 특히 건물이나 상가주택, 특히 오래된 상가주택의 수요는 많이 없을 거예요.
음, 네, 네.
왜냐하면 상가주택 의미 자체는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시세 차익형보다는 노후 은퇴 자금, 특히 여기는 또 촌이기 때문에, 시골이기 때문에 여기를 좀 은퇴하신 분들이 좀 땅값으로만 사가지고 기존에 있는 건물을 무너뜨리고 신축하실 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네. 맞아요.
그러면 그게 오히려 더 매도하기가, 협상하기가, 내가 굳이 막 용도 변경 머리 쓸 필요도 없고 그 땅값에 대한 가치만 내가 원하는 것만 받으면 그렇게 해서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이해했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혹시 매도자가 그런 상황을 요구하면은 그거에 또 맞춰서 움직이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것을 이제 우리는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현장에 있는 그 지역의 특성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지금. 그 지방에 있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추측만 할 뿐이고, 실제적으로 이제 남편분하고 이제 혼자 가시지 마시고 남편 이제 시아버님이 물려주신 건물이기 때문에 듣고 전달하는 것보다는 저는 같이 한번 가셔가지고 그 애들하고 가셔도 돼요.
네. 음,
가셔가지고 그 주변에 있는 부동산 쭉 한번 가셔서 상황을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 그 누군가 한 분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그 손님이.
음,
아, 뭐 내가 아는 사람이 누가 뭐 땅 찾는데 거기 그 땅에 뭔가를 건물을 짓고 싶어 하는 위치가 있는데 빈 땅이 없어서 못 짓고 있는 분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맞죠?
음. 결국 부동산 역할이 엄청 중요한 거네요.
정말 중요하죠. 특히 건물 같은 거는 부동산 역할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맞죠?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셔가지고 가셔서 그러면 남편분도 생각이 바뀔 수 있거든요.
음.
왜냐면 지금 우리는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누가 사냐, 용도 변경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걸 고민하는 건 제가 볼 때는 이제 수박 겉핥기식인 것 같고, 가셔서 그분들하고 직접 이렇게 이렇게 탁탁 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신랑이 사실 한 군데 내놨는데, 거기서는, 어, 소문나면 값만 떨어지니까 기다려봐라.
네.
그게 1년이었거든요.
아니죠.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본인이 하고 싶으니까.
그쵸? 맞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말씀드리면 여러 군데 부동산, 이제 오늘도 임장하러 가셨으면 부동산을 들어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부동산에 이렇게 쭉 들어가다 보면 소장님과 내가 이렇게 케미가 맞는 부동산 소장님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저 알겠어요. 무슨 말씀이신지.
네. 그분과 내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연락도 하고 이렇게 하셨으면 제가 볼 때 남편분도 생각이 바뀔 수도 있다.
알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직접 거기 가서 들으면 말이죠. 남편도 본인이 궁금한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거기 가서 소장님께 물어보고 전화로만 물건 내놓지 마시고 좀 더 적극적으로 내 물건을 정말 매도하기로 맘먹었다면 적극적으로 수요자 중심에서 어떻게 내가 그분들을 그걸 맞춰줄 것인가, 그들의 니즈를 말이죠.
네네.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화로 예약을 먼저 하고 가는 게 좋은 걸까요? 아니면은 그냥 일단은 건물 토지 관련하는 부동산이 이렇게 보이면 그냥 무작정 들어가 보는 것도.
저는 일단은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런 대도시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네이버나 이런 거 뭐 쳐보면 전화번호가 분명히 나올 거거든요.
네. 네네네네.
그럼 일단은 전화를 먼저 해서 이제 이 상가주택이나 토지 쪽에 잘 모르시는 소장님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분들한테 굳이 갈 필요 없을 것 같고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다거나 거래해 보신 분만 전화로 일단 먼저 파악해서 요 동네나 조금 더 넓은 동네까지 전화를 다 돌려가지고 그분들만 제가 딱 기록하셨다가 뭐 그날 맞춰서 미리 제가 말씀드릴게요 해서 방문 예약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네. 음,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방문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저는
디스코 앱에 보니까 이제 약간 그렇게, 네, 이렇게 건물이나 토지 관련해서 예, 이렇게 자기 프로필 올려놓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디스코 네네 네네네 맞아요. 네.
네, 이제 그런 부분들한테 조금 먼저 아무래도 경험이 있으신 분이 중요하죠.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단은 되든 안 되든 이제 저도 이제 투자를 해보고 막 해보니까 현장을 가면 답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음,
이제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방구석에 <laughs> 앉아가지고 막 손품만 이렇게 파는 건 한계가 있다는 거고, 이게 답답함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신랑이 1년 전에 내놨는데 답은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소리 없는 메아리인데 이렇게 되면 어떤 저는 생각을 하냐면 신랑분이 팔 의지는 크게 없어 보인다라고 저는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맞아요. 제가 그래서 사실은 그냥 안 되면 정 안 되면 그 건물을 담보로 그냥 대출 받아서 갭을 끼고 서울에 아파트를 사놓고 나는 다주택자의 길을 가겠다.
네.
약간 요렇게까지 했는데 신랑 그건 싫어하더라고요.
네.
그거는 그 대출금에 대한 이자 부분도 그렇고 어쨌든 서울이 약간 상승장 후반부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약간 예, 방향적인 면, 방법적인 면에서는 네, 탐탁해 하지 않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매도가 먼저. 네. 이게 진짜 그렇게 해서 건물 매도를 하고 서울의 아파트를 지금이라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죠.
자, 건물 매도를 했다고 치고 그러면 진주에 있는 건 1주택이잖아요.
네,
그것도 매도를 아니면
맞아요. 네, 퐁당퐁당 하려고요.
비과세 전략으로.
네, 네, 네. 비가 그러면 시간은 딱 맞기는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서울에 올라가는 시점에 맞춰서 예, 지방 주택을 매도하고 미리 세팅해놓고 아니면은 미리 팔고 저희는 주전세로 안고 뭐 이렇게 해도 사실 상관없고 그때부터는 다주택자 길을 가기로 저희는 마음을 정했으니까 시스템 투자를 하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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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질문. 보시는 서울 아파트가 어디신가요? 요거 혹시나 지금 원하시는 3년 뒤에.
아, 네. 네.
사실은 저희가 후보지가 몇 개 있었어요. 저희가 그렇게 직장이 뭐 이렇게 발령이 딱딱 있는 데가 아니니까 저희가 거주 이전의 <laughs> 자유가 있는 네, 편리한 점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제가 봤던 데는 분당의 일기 신도시 봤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성동구에 되게 오래 살았어요. 첫 직장이 거기여가지고 그래서 거기에 신축 아파트 그리고 과천 <laughs> 그리고 이제 강동구에 아까 처음에 신혼집이 있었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거기에 고덕에 신축 단지가 들어섰거든요. 재건축이 돼서 그때 매머드급으로 예, 거의 2만 세대 가까이 15,000세대인가요? 어쨌든 네, 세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판단했을 때 공부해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어정쩡한 구간이 안 올랐더라. 이렇게 최상위층, 최하위층이 상승분이 더 컸고 요 중간이 조금 눌려 있었던 것 같다고 생각했고 제가 그 21년 초에 매수하려고 했을 때는 분당 대형이 안 올랐더라고요. 예, 그래서 처음엔 그렇게 접근을 했었는데 지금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정부가 바뀌면서 예, 일기 신도시 특별법 얘기도 나오고 이제 재건축 관련한 그런 것들 되면서 저희가 접근하기 이미 너무 단기 상승 많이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예 그 부분은 포기하고 그다음에 너무 절대가가 크지 않은 예, 강동구 신축 정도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동구 신축의 금액적으로 목표, 내가 원하는 매매 가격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네, 일단 14억까지. 네, 사실 저는 30평대라서 좀 더 매가를 크게 잡았었는데 그렇게 하면 저희가 다른 투자금이 줄어들더라고요. 저희가 제가 다주택자 시스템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그건 결심한 부분이라서 그래서 실거주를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것까지 좋고 신랑이 그건 되게 바라는 부분이고 그러면은 그 금액 안에서 그 정도만 하고 처음에 저 월세 살자 그랬거든요.
네.
근데 신랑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되게 예, 그렇게 반기지 않았었어요. 아이들이 왜냐면 학령기라서 예, 4학년, 2학년이고 이제 어딘가에 거주를 잡아서 오래 살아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거주 안정성을 가지고 나머지 해도 될 것 같다.
네네.
네, 그렇게 해서 그 정도 금액에서 건물 매도하고 약간 건물 갈아타기 하고 여유 자금이 좀 생기면서 투자에 다시 그거는 일부는 활용하고 요렇게 저희가 네, 방향을 잡은 상태입니다.
제가 시청자 입장에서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자, 여러분들은 한번 댓글에 한번 써줘 보세요.
네.
자, 14억이라고 지금 매매 가격을 내가 그 정도로 하면, 대출 어느 정도 좀 끼고, 예를 들어서 뭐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는데, 자, 14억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14억. 14억 정도면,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생각이 딱 드냐면, 그러면, 잠깐만, 14억 중에 아까 얘기했던 저 상가주택, 그거를 매도를 그 전에 해야 되겠네, 맞죠?
네. 맞죠.
그 전에 25년 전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저기 진주는 갈아타기이기 때문에 저기 들어가 있는 돈은 못 빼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네, 네, 네.
아니면은 그 생각도 했어요. 만약에 이제 대출이나 이런 관련해서 규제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정부가 바뀌면서 예, 풀릴 수도 있고 안 풀릴 수도 있고 만약에 풀리게 되면 대출을 받아서 서울 아파트를 사고 만약에 안 풀리면 진주 아파트도 같이 매도를 하고
그렇죠, 그렇죠. 풀릴 수도 있고, 대출이.
전부 다 팔고 이제 그쪽으로 가는 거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상가주택에는 대출 하나도 없나요?
네, 없습니다. 거기는.
아, 거기는 다행이네.
네, 네, 없어요.
없네요. 아, 없고.
그래서 진짜 매도가 안 되면은 상가주택 담보대출로 갭만 먼저 해서 세팅할까도 고민했었어요. 그러면 나중에 진주를 정리하고 진주 정리한 금액으로 저희가 다시 번 거랑 해서 이렇게 세팅도 가능은 하겠더라고요.
자, 이제 금액적으로는 자, 가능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또 여쭤볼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네.
상가주택을 만약에 담보대출을 받는다고 치면, 뭐 나오겠죠.
네,
뭐 몇 억이 나오는데, 그 나오는 상태에서 거기 주거적으로 살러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네.
전세로 살 수도 있고, 그 위에.
현재, 네, 안 팔았을 때를 전제하시는 거죠.
팔지 않고. 팔지 않고, 만약에 못 팔았어요. 만약에 25년 동안 못 팔고, 거기에 지금은 대출이 없어요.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1층을 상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분들은 거주로 이용을 하시겠죠? 지금 나중에도.
음.
일단 집이 집 거주 형태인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저희가 그 대출을 사실 알아봤었거든요.
네.
그래서 알아보니까 그 건물분과 상가부, 그러니까 이게 약간 저희가 이렇게 쪼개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주택이 포함되어 있기는 한데 건물의 그 상가 관련한 부분으로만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말씀하신 그런 방공제 얘기하신 거죠. 그러니까 전세를 들어오면 대출이 있는 집에는 안 사니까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러네요. 그런 문제도 존재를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가 대출이 없는 상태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베스트는 아까 얘기한 대로 팔고 가는 게 제일 좋아요.
네, 팔고 맞습니다. 네.
왜냐면 이건 자꾸 우리가 이러면 또 다른 이제 또 제2, 제3의 대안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 대출을 만약에 나중에 일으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대출을 일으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전세를 살려고 누가 들어오려고 하는데 이제 대출이 있으면 조금 못 들어올 확률도 있거든요. 전세금 이 대출이 많다면 그 건물 자체에.
네, 네.
그래서
팔 때는 어떤가요? 전 그것도 조금 궁금했어요.
팔 때는 상관없어요. 팔 때는 대출이 있는 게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내 인수가가 줄어들잖아요. 그 사시는 분이.
근데 요즘은 대출도 어차피 승계가 안 돼서, 왜냐면, 네, 네.
네. 거의 이제 신규로 받아야 돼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 근데 여기 지역이 뭐 조정 지역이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규로 대출을 받아도 한 60, 70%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네. 음, 음, 음. 아닙니다. 아, 맞아요. 그렇다고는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분이 이제 다주택자가 아니고 이러면 그러면 많이 나올 거예요.
네.
많이 나오는데 내가 이제 그 정도의 대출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매도를 한단 말이죠. 그럼 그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아, 그렇군요.
별로 문제가 없어요. 예.
음.
근데 저는 이제 여기 대출금을 받아가지고 여기를 넣는 거는 저건 그게 맞나 싶은 거죠.
그거보다는, 네. 아, 네.
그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제일 베스트는 지금 오늘 말씀드려보면 일단은 계속 얘기지만 아버님과의 감정선이 일단은 이제 빨리 풀어줘야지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거를 왜냐면 너무 감사하고 너무 뭐 100번 1000번 효도를 더 해야 돼, 너무 부족하지만 아버님하고 이제 남편분하고 얘기를 이제 두 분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왜냐면 다시 서울로 복귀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서울에 있는 주택이 뭐 몇억, 뭐 10억 밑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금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버님.
네.
그래서 너무 요 지금 주신 거를 저희가 너무 잘 활용을 해가지고 좋은 가격에 매도를 해서 추후에 서울 쪽으로 우리가 갈 때 요거를 잘 어떻게 저희 이 실거주용에 저희가 좀 저희 애들 이렇게 손자 손녀를 잘 좀 키우려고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신랑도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버님께 말씀은 그렇게 드렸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아버지가 좀 서운할 수 있는데 저는 이건 다 이해를 하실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이해를 하실 거고, 상가주택 관련돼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도를 먼저 목표로 하자.
네. 알겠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두 분이 현장 가셔야 된다.
네.
그리고 저쪽 그 매수자 니즈를 우리가 어떻게 맞춰줄 것인가, 거기에 부동산과 계속 협의하시면서 빨리 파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빨리 열심히.
네.
네.
자, 요게 이제 오늘 큰 축이었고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 뭐냐면,